물 하나만 바꿔도 건강은 반드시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미주 한인들에게 기적의 물, 건강하고 깨끗한 물, 하이젠 수소수 정수기를 판매하는 하이젠 백금천수 임철호 대표입니다. 미주에 거주하시는 한인분들의 대부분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정수기를 설치해서 사용하시는데요. 최근에는 물 한 잔을 마셔도 평범하게 마시지 않고 건강을 생각하시며 마시는 한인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가정에서는 어떤 물을 마시고 어떤 정수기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혹시라도 미네랄이 없는 산성의 정수기 물을 드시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남가주 한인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역삼투압 정수 방식의 정수기는 물에 들어있는 미네랄을 모두 제거되어 산성의 물을 드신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미네랄이 없는 산성의 물을 만드는 정수기의 물은 건강한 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맞지 않는 물입니다. 한 연구기관에서 싱싱하고 튼튼한 10마리의 물고기를 미네랄이 없는 산성 정수기의 물만 들어있는 수족관에서 넣어 테스트를 했습니다. 테스트 결과 수족관에 10마리의 물고기를 넣었는데 8마리가 하루 만에 죽었습니다.
대표님, 하이젠 수소수 정수기는 왜 몸에 유익한가요?
수소수는 수소분자 H2가 이온으로 바뀌지 않고 분자 상태 그대로 녹아있는 물이 수소수인데요. 하이젠 수소수는 건강에 해로운 몸속 활성산소를 없애준다는 점에서 건강한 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수소수가 몸에 있는 유해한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노화 방지나 피부 탄력에 좋은 시너지 효과를 줍니다. 얼바인에 거주하신 50대 중반의 한인 남성분은 면역력 감소로 몸에 아토피 증세가 몸에 있었는데요. 병원에서 처방을 받은 약을 먹기도 하고 바르기도 했지만 아토피 증상은 차도가 없었습니다. 아토피에 좋은 효과가 있다는 수소수 정수기 구입을 위해 오렌지 소스몰 매장에 오셔서 하이젠 수소수 정수기와 미스트를 구입하셨습니다. 손님이 하이젠 수소수 정수기의 물을 마시고 하이젠 미스트로 피부에 분사한 결과 약 한 달 후부터 증상이 완화되기 시작했고 3개월 후에는 몸이 완전히 건강해졌습니다. 하이젠 수소수 정수기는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조절해 건강한 몸을 유지해 줍니다. 이제 내 몸이 원하는 하이젠 수소수 정수기 물을 드십시오. 지금까지 미주 한인들에게 기적의 물, 건강하고 깨끗한 물, 하이젠 수소수 정수기를 판매하는 하이젠 백금천수 임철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